자, 예. 자, 예, 일단 장이 선수입니다. 자, 이번에 또 귀마 후수고요. 예. 어우, 이분, 예, 어우, 잘 주신 분인가요? 자, 원악마 선수 대 귀마 후수입니다. 예. 아, 그래, 천만 다행이에요. 나중에라도 그, 그수를 봐가지고요. 예. 자, 다시 일단 면포 놓고요. 예. 자, 상대방이 이쪽 포를 면포 놓냐 아니면 이쪽 마가 나오냐. 예. 그, 그 수를 두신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열면서 포장군 불러서 일단 상이 나가는 식으로 해서 공격식으로 둬보겠습니다. 예. 자, 여기도 뭐 중앙줄 열겠죠. 아하, 이렇게. 자, 이렇게 아, 두 놈을 가서 아까 첫 번째 판처럼 양귀상 또는 외귀상을 둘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지금 상당하면 안 되겠죠? 포 씌우니까 차 죽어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자, 일단 한번 차가 나가 볼게요. 이렇게. 물론 상이 나갈 수 있는데, 예, 일단 한번 보고서, 예. 자, 그럼 상 나가면 또 이렇게 하겠죠? 예, 일단 나가 볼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올리던가 뭐 중앙쪽으로 하던가 할 겁니다. 올리겠죠, 보통. 아, 저렇게 주시는구나. 자, 그럼 여기서 예, 이렇게 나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간 이유는요. 차가 이 자리 오고 차로 올라올 때, 자, 이 자리에 온 다음에 차 올라서겠죠. 그 다음 포 넘긴다. 잠깐 흔들어 볼게요. 제가 제 입장에서. 예. 자, 국 내린다. 올리겠죠. 예, 한 박자가 느리네요. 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흔들어 보겠습니다. 후수지만은. 예. 자, 이렇게 가서 한번, 예, 노골적으로 마달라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제 목적은 그거예요. 이 사 올려서 이 상이 귀상으로 나오지 못하도록 일단 방해하는 거예요. 예. 자, 어떻게 응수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하, 저렇게 두신다. 자, 그러면 저야, 예, 일단은 속이 목적을 달성했고, 음, 여기서도 뭘 둬야 될까요? 자, 이렇게 오면은 차 올라서죠. 자, 이렇게 하면 차 돼. 일단 궁을 한번 내려볼게요. 예. 자, 이렇게 들어가고 싶은데 차대할 것 같아요. 일단 잠시 수비해 보겠습니다. 예. 네, 역시나 이렇게 올라오네요. 예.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그렇죠? 차대해 보니까 저만 손해수를 두기 때문에. 자, 그럼 일단은 사. 어느 쪽 사? 예, 당연히 예, 우측 사를 넣어야 되겠고.
자, 이거, 아, 그래도 하시겠다. 자, 가면 어때요? 가면. 그래도 나오시겠다는 건가요? 한번 볼게요. 제가 일단 이거 밑자 본질이니까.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상 나오나요? 지금 이제 상 나오시면 꼬시는 거예요. 아, 나, 나오신다. 그러면은, 자, 요렇게 해서, 예, 한번 해볼게요. 예. 이 포로 이쪽 상 잡자고 이렇게요. 자, 주면 잡고요. 예, 안 주면 말고요. 네. 아, 그러면 일단 이게 선수죠. 예, 일단 장이 선수입니다. 자, 기분 좋은 장입니다. 장. 일단 장군부터 이 찾아보세요. 아직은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야 되느냐. 자, 차가 내려면 포, 포가 걸리니까, 자, 이, 이 포가 이제 어디로 넘어올까요? 한번 또 중으로 가볼까요? 아니면 이 자리 갈까요? 자, 지금은요, 예. 중포가 날 것 같아요. 예. 아, 죄송합니다. 자꾸 중포에서, 그렇죠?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했다가 또 이렇게 할 수 있고, 예, 이 자리에. 자, 그래서 제가 소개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자, 저건 어디 가려는 거죠? 자, 저거는 이렇게 넘기면 또 이 마가 죽을 것 같은데. 그렇죠. 에라 모르겠습니다. 한번 가서 한번, 예. 예, 요거 한번 잡자고 해볼게요. 예. 지금 한에서는 수비가 다 돼 있고 형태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넘어서, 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수비가 안 돼 있으면 이수가 조금, 예, 무리수 같은데 지금은 이상이 없죠? 뭐 차가 이 자리에 온다. 아직은 두 다리죠. 네, 세 다리네, 세 다리. 일단은 요거 자 때려 되겠고, 예. 일단 때립니다. 자, 그 다음 상대방이 조를 두면, 아, 저렇게. 자, 이건 이렇게 해야 되겠죠, 당연히. 일단 면포 놓고요. 아하, 또 저수가 있구나. 잠깐만요. 자, 포가 이 자리에 올 것 같아요. 그렇죠. 이 면포 놓으면은. 뭐 설마 차 죽게 하겠어요? 뭐 지금. 그렇죠? 자, 일단은, 예, 이렇게 해볼게요. 예. 조금 느낌 이상한데요. 포 이렇게 넘는다. 상 나간다. 아, 그렇게 안 두네요. 아, 그러면 천만 다행이고요. 예. 그러면은 이 포가 지금 다시 넘어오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렇죠. 자, 일단 차 못 들어오게 포로 막게요. 포를 어떻게 막느냐. 자, 약간 변칙으로 이 자리 말고 이 자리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예. 이 자리 가면 그 양포가 묶이니까 이 자리 가고 나중에 이쪽 병 올리고 포가 이 자리에 놓았다가 이렇게 중포 다시 중포. 예. 중포가 좋거든요. 예. 일단 중포를 놓기 위해서 일단 포가 이 자리로 아, 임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차장 쳐서 포 묶어놓고 이쪽 병 열어서 차키를 한번 또 열어더 보겠습니다. 예. 자, 그거는 뭐 아직은 이상이 없어요. 예. 일단 장을 불러 놓을까요? 예. 자, 일단은 장을 불러 놓고요. 예. 자, 포로 맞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저보다 이쪽 병 열어서 이제 차키를 열어 두겠습니다. 그런 다음 이쪽 차가 또 이 자리 나가서 한번, 예, 공격을 또 이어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예. 자, 저건 또 뭐죠? 이건 왜 이렇게 들까요? 마저 올리겠다는 건가요? 자, 이해가 안 가네요. 이 수는. 자, 이걸 때리면은, 아, 그걸 잡겠다 그거죠. 요, 요 어떻게 찾아볼 생각이 없나? 딱 빠지나요, 뒤로? 자, 이번에는, 예, 요렇게 가서 한번, 한번 말을 걸어 볼게요. 지금 판에서 형태가 너무 좋네. 그렇죠? 예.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가면은 하나 또 잡죠? 자, 일단 이렇게 해서 하나씩 야금야금 한번 취해 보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잡고 쏙 빠지고 이렇게요. 예. 아하, 이걸 하시려고 이렇게 했구나. 아, 이거는 뭐 그냥, 그냥 가만히 놔두죠. 졸병 타면 하는 거고, 그렇죠? 예. 자, 그럼 제가, 예, 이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어요. 예, 다시 한번 가서, 예, 둬볼게요. 자, 잡으면, 예, 이거는 뭐로 잡느냐? 예, 당연히 이거로 잡아야 되겠네요. 자, 이 포가 이거 좀 어정쩡한 데 있어가지고 빨리 이 자리 와가지고 빨리 이렇게 중포로 넘어올게요. 하여튼 저도 최대한 수비주로 안, 안 두고 최대한 공격주로 좀 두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지더라도 일단 공격주로 더 볼게요. 앞으로도. 예. 자, 이번 판은 상대방이 뭘 잘못 뒀을까요? 예, 이 수비하는 과정에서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그렇죠. 예. 이 부분 처리해서 아까 아, 아, 여기서, 예, 마가 후퇴해가지고 좀 형태가 꼬였거든요. 예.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양귀상을 차리려고 하면은, 예, 나빠질 때가 있어요. 자, 저건 뭐죠? 어, 그러면 제 입장에서, 어, 이쪽 한번 병 달라고 하기 위해서, 자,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요.
그러면 이쪽 상한테 졸이 걸리니까 이쪽 조를 이렇게 합, 합절하겠죠. 그렇죠? 그런 다음에 아, 이렇게 지키겠다. 자, 그러면 저도 이제 그냥 기물로 밀어붙일게요. 저도. 예, 어떻게 밀어붙이느냐. 자, 어떤 수가 있는지. 저도 한번 양철 한번 밀어붙일게요. 이렇게. 자, 잡으면 마루 잡죠? 그러니까 포도 걸리고 또 이것도 걸리고. 예, 일단 이 수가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걸렸네요. 그렇죠? 포도 걸리고 졸도 걸리고. 네. 자, 그러면 또, 또 때립니다. 이렇게. 자, 일단은 선장. 네, 일단 그렇게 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정신 차리고 뭘 둬야 될까요? 그 다음 또 뭐가 선수일까요? 마나원수. 그렇죠. 상이 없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자, 일단 이게 선수네요. 예. 자, 이 자리 가서 또 면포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양귀상 차리는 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해서, 예, 양귀상 차릴 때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자, 이거 나가면은, 나가면 어, 어떻게 하실라나, 이게? 자, 일단 나가서 면포 걸어보겠습니다. 네. 아, 저수가 있었나요? 자, 그럼 이거는 살려야 되겠죠? 예, 이거 죽이면 안 되니까. 뭐 다른 수가 없나요? 예, 이렇게 뜬다. 예. 자, 일단 나갈게요. 예, 선작이 나오기 때문에. 예. 저렇게. 자, 잡으면 장군 이렇게 간다. 자, 요렇게 하면 차 죽지 않나요? 요렇게 막아가면은, 아, 상으로 갈까요? 상으로 가면 상대죠. 그렇죠. 자, 요, 요거 잡아도 되고, 예. 차 잡는 게 낫겠죠? 차 잡는 게 아무래도. 예. 일단 가서, 예. 상대방이 양귀상 장기를 차리려고 할 때 양귀상 장기를 차리지 못하게 방해하는 몇 가지 공격 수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처럼 이렇게 조를 중앙으로 모으는 장기를 두면은 상대방이 양귀상 또는 외귀상을 차릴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걸 간파했더라면 한에서 지금처럼 차가 미리 중앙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 차가 이 자리에 오면 또 귀찮게 하니까 초에서는 조를 이렇게 중앙 쪽으로 모읍니다. 자, 그리고 일단 귀마를 나가서 차, 마, 상 이렇게 공격 자세를 일단 취해 놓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이 양귀상 형태는 일단 궁을 내리고 우측 사 올리고 이쪽 상이 이쪽 귀로 올라오고, 그 다음 포 뒤로 넘긴 다음에 또 좌측 사 올린 다음에 이쪽 상이 우측 귀로 올라와서 양귀상 형태를 차립니다. 일단 양귀상 형태가 갖춰지면은 견고한데, 그 양귀상 형태를 갖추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틈을 이용해서 한에서 양귀상 형태를 차려지지 못하도록 최대한 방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실제에서는 차가 이 자리 가서 말을 걸었는데요. 이번에는 차가 이 자리 가서 먼저 이쪽 말을 한번 걸어봅니다. 그러면 차가 올라와서 일단 지키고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차로 올라와서 일단 지켜야 되겠죠. 여기서 초에서는 일단 살을 올리고 그 다음 상이 이쪽 귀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한 수, 두 수입니다. 그래서 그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곧장 면포를 넘겨서 일쪽 말을 위협을 하고요. 실제에서 마가 이렇게 후퇴를 했죠. 그 다음 한에서는 이 포들을 활용하기 위해서 궁수를 먼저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사 올리겠죠. 그래서 일단은 차가 일단 먼저 들어가서 일단 최대한 방해를 합니다. 그러면 사가 걸리니까 일단 지키고, 자, 이렇게 가서 또 퍼한테 또 상을 위협을 합니다. 당장 잡으면 선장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 초에서는 뭐 이런 정도 이렇게 둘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일단 포 넘겨놓고, 그러면 초를 왔다 갔다 하겠죠. 자, 이번엔 중포 놓고요. 중포 놓은 이유가 나중에 사 넣은 다음에 이렇게 좌우로 넘겨서 공격할 목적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또 막으면은 이번에는 면포를 놔서 이쪽 조를 겁니다. 그러면은 이쪽 초, 초의 입장에서는 조를 합병시키면 이렇게 해서 상으로 양조를 취하고요. 최대한 양귀상을 차리지 못하게 방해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참고용으로 한의 또 다른 공격 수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초에서 이렇게 궁을 내리면 한도 같이 수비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쪽 귀상으로 나오겠죠. 그럼 일단 수비해놓고, 자, 이번에는 포를 넘겨서 말을 위협을 합니다. 그러면 차가 보통 올라와서 지키고요. 자, 이렇게 한번 또 넘겨서 상을 한번 응수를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보통은 단장기에서도 이 마가 앞으로 나온 대신에 이렇게 뒤로 후퇴해서 이 상을 지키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자, 그 다음 차가 한 칸 들어서고요. 자, 이렇게 포를 넘겨놓으면 차가 몇 도 막으면서 사를 위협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한에서 이렇게 뒀을 때 초차가 올라와서 사를 지킬 수 있지만은 이쪽 상이 이쪽 귀로 나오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초의 입장에서는 일단 상 하나만 귀로 나오고 일단 사를 넣어서 외기상 형태를 갖추는 것이 실제에서 가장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포를 다시 중포로 넘어서 이쪽 사를 걸면은 이 상태에서는 이 면포로 막는 정도인데요. 자, 이렇게 중포를 놓은 이유가, 자, 이렇게 쉬었다가 피하면 다시 이렇게 좌변으로 넘겨서 이쪽 말을 잡는 수법이 있습니다. 자, 이런 초의 방어 수법에 대해서 한 포를 이용해서 이쪽 말을 잡는 수법도 있으니까 참고용으로 알아두면 매우 유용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